안녕하세요. 저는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포럼의 이제 고재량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미래에셋 투자와 연금센터의 김경록 고문님을 모시고 이제 연금이나 뭐 노후 준비에 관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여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김경록 고문님 같은 경우 이제 이미 다른 많은 채널이나 뉴스에도 이제 종종 출연하시고 연금의 대가로도 이제 많이 알려주셨는데 오늘 좀 많이 자세히 여쭤보려고 하니까요. 이제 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여기 오시기 전에도 또 강연을 하시고 오셨다고 <laughs> 들었는데 어떤 내용으로 강의를 하신 거예요?
예. 뭐 강연이라기보다는 강의를 하고 다니는데요. 그 기업체들 요즘 이제 퇴직을 앞두거나 이런 분들에게 이제 자산관리 그쪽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산관리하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연금이 꽤 중요한 축이니까요. 연금, 그 다음에 투자 이쪽을 주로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요즘. 예.
역시 연금의 전문가 대가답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바로 첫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예.
노후 준비라고 할 때 요즘 들어 제가 느낀 점은 이제 요즘 우리 노후 준비 방법과 예전에 20년 전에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노후 준비 방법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어떤 것이 다르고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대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많이 다르죠. 뭐, 옛말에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했는데요. 옛날에 10년이면 변하는데, 요즘 20년이면 어마어마하게 변했다고 보시면 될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 가장 핵심을 든다면은, 이전에는 자기 스스로가 아니라 다른 것에 의존해서 하는 것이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자기 책임의 시대로 돌아왔습니다. 그걸 이제 좀 설명을 드린다면은, 결국은 이제 노후를 이렇게 보장해 준다 할까? 뭐 이런 쪽 지원해 주는 시스템이 크게 보면은 이제 국가와 그 다음에 이제 가족, 그리고 이제 나 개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국가라는 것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전에 비스마르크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국가가 연금을 통해서 이제 해주는 것이죠. 젊은 사람들에게 돈을 받아서 나이 든 사람을 이제 보조를 해주는 것. 그런 시스템이 이제 잘 작동을 했었고요. 그래서 뭐 노후에 연금 받고 세상을 떠나는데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게 잘 안 되는 동양 국가 같은 경우, 국가는 이제 계약을 통해서 하는 것이니까요. 젊은 세대와 나이 든 세대가 계약을 통해서 하는 것인데, 동양에는 이제 이런 계약이라기보다는 가족 내의 시스템입니다. 그게 효라는 것이죠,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자녀들이 뭐 여러 명이서 이제 부모를 부양하고 하는 것인데요. 이 두 시스템이 이제 작동하려면은 잘 아시겠지만은 인구가 일단 젊은 사람은 많고 나이 든 사람은 적어야 됩니다. 그게 피라미드 구조라고 그러죠. 그게 이제 잘 작동하고 있었는데 인구 구조가 거꾸로 뒤집혀 버렸죠. 이제 나이 든 사람은 많고 젊은 사람은 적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구조는 뭐 작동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 사회에 먼저 사회 흐름으로 나타난 게 가족 내에서 효의 시스템을 가지고 하는 것이 이미 이제 불가능하게 된 것이고요. 이전에는 여러 명의 자식이 있으면 그 위에 부모가 이제 또 일찍 돌아가신다든지 해봐야 한 명, 두 명 계셨는데, 요즘은 이제 자녀는 한 명, 두 명인데 위에 이제 자기 부모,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 뭐 이렇게 층층이 있으니까요. 그 시스템은 불가능합니다. 결국은 이제 인구 구조가 이렇게 뒤집히면서 이 두 가지 시스템은 이제 불가능하게 되었고요. 국가도 마찬가지죠. 지금 국민연금 개혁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결국 인구가 이렇게 뒤집히는 바람에 일어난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자꾸 국민연금이라는 것은 뭐 계속 존속은 되겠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소득을 대체하는 비율이 이제 자꾸 자꾸 좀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한 가지 방법이 자기가 이제 돈을 모아서 스스로 준비하는 겁니다. 젊을 때 그게 이제 사적 연금도 해당될 거고, 자기가 그 후에 다른 방식으로도 준비하는 것일 텐데요. 결국은 이제 자기가 준비해서 자기가 노후를 대비하는 것, 이걸 이제 자기 책임의 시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인구가 피라미드에서 완전히 뒤집히는 바람에 우리 노후를 지탱해주는 세 가지 방식 중에서 국가와 그 다음에 가족, 효, 그 다음에 자기가 돈을 모아서 하는 이 시스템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두 개가 작동이 잘 안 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기가 준비를 해야 되는 자기 책임의 시대로 돌아왔다는 것. 그게 아마 그 노후 준비에 있어서 과거 한 20년 정도, 20년 동안 인구도 똑같이 그렇게 급속하게 변했으니까요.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이런 시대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또는 효율적인 그런 노후 준비 또는 노후 대비 방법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젊은 세대로서 어떤 방법을 생각을 하시나요? 제가 한번 여쭤보고 <laughs> 싶은데요.
제가 느끼기로는 최소 90% 이상의 이제 2030들은 무조건 어떤 방식이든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갑자기 인터뷰하고 인터뷰가 바뀌게 <laughs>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파이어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해가 되는데 사실 따라하기는 쉽지 않은 딱 그런 느낌이 많이 들죠.
네. 네.
뭔가 과도하게 이제 레버리지 써서 실패하는 사람들이 더 많기도 하고, 물론 그렇게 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분들도 꽤 있지만, 그런 사례들이 더 돋보이긴 하지만 이제 좀 더 실패하면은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다 경제적인 실패 또는 빈곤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쉽사리 손이 가지 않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뭔가 마음속에 항상 담아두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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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마음의 고뇌가 <laughs> 많은 답인 것 같은데, 유혹은 있는데, 제가 이제 그걸 여쭤본 이유가요.
네.
이제 파이어족은 투자를 극단으로 밀고 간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중에서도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더라도 이걸 한번 극단으로 밀고 가보겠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노후 준비를 할 때 과연 어떤 하나의 극단은 하여튼 어느 세상이든 존재하지 않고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사람들이 이렇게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 가지고 죽었다 깨어나도 이 세 가지를 벗어나는 것은 절대 없다고 한 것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노후에 이제 준비를 결정하는 요인이요. 내가 언제까지 직장에 일을 할 것인가, 은퇴 시점이죠. 일을 오래 할 것인가, 짧게 하고 말 것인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서 직장에서 번 돈으로 내가 얼마를 소비하고 얼마를 저축할 것인가. 저축액의 크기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가 저축한 것을 가지고 운용 수익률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게 이제 투자의 측면이죠. 이 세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결국 그렇게 보면은 내가 일하는 기간, 그 다음에 나의 저축액의 크기, 그 다음에 그 저축된 자산의 운용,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파이어족 같은 경우에는 일하는 기간, 이거는 극단적으로 짧게 만들어 버리고 투자 수익률을 극단적으로 키워버렸으니까요. 이제 그게 단점이고 그게 이제 부작용을 만드는 것인데요. 결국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노후 준비에 있어서 제일 뿌리는 노동시장이라고 봅니다. 자기가 소득을 만들어내는 근원, 나의 근로소득을 만들어내는 것. 근로소득이 없으면은 뭐 아무리 운용을 잘한다 해도 방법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노후를 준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 좋은 노동시장에서 오래도록 일을 하는 것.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저축과 소비의 의사결정을 합리적으로 잘하는 것. 어떤 사람은 너무 과다하게 저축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 소비를 과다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죠. 너무 과다하게 저축을 하면서 자기 자신한테 투자한다든지 자녀에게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안 하면은 그것도 잘못이니까요. 그래서 저축과 소비의 의사결정을 잘해야 되고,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축적된 자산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굴릴 것인가, 이것도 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게 이제 방금 말씀하신 예금적 관점으로 굴릴 것인지 내가 투자적 관점으로 굴릴 것인지 하는 것이고요. 그 면에서는 뭐 저는 젊은 세대라면은 그거는 적극적으로 투자적 관점으로 굴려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보통 사람들이 기억하기 쉽게 삼각형 삼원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노후 준비를 하는 것도 이런 삼각형이 있다고 봅니다. 하나가 일하는 기간, 노동시장이죠. 하나가 저축과 소비의 결정, 결국 저축액, 그 다음에 내가 저축한 자산을 운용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 이 세 가지 삼각형을 잘 고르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삼각형을 하나에 너무 극단적으로 가져가신다든지, 일하는 기간은 짧게 투자 수익률을 아주 높게 하려는 것, 그게 이제 파이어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산운용 수익률은 아주 낮게 가져가면은 결국 일하는 기간을 오래 가져가야 됩니다. 더 그냥 비효율적으로 조금 노동시장이 있어야 되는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삼각형의 3요소를 각각 이렇게 다 적당하게 잘 키워서 균형된, 우리가 보면은 정삼각형 같은 이런 구조를 만들어주는 것이 노후 준비하는 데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말씀해 주신 걸 요약하자면 이 삼각형, 정삼각형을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왜냐면 한쪽이 너무 이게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이제 삼각형이 무너지거나 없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일상생활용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가급적이면 좀 길게 일하면서 또 자기 자신에게 투자, 뭐 적절한 소비를 하고 이제 자신에게 투자를 해서 또 예를 들어 더 좋은 일자리나 더 좋은 직장에서 일을 해서 몸값을 높이고 이렇게 이제 번 돈을 이제 적절하게 모아서 그 돈을 또 다시 투자나 이런 것들 열심히 해서 굴려야 이제 성공적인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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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저 세 가지 삼각형의 제일 원천이 되는 것은 노동시장. 제일 처음 이게 만들어져야 내가 저축과 소비를 결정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저축과 소비를 잘 결정을 해야 자산을 운용을 할 것이고 하니까 이 순서가 연결되고, 그래서 결국 근원으로 돌아가면은 노동시장이 제일 중요하고, 파이어족이 제일 간과한 것 중에 하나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를 해서 자기 자신의 인적 자본의 가치를 높이는 것을 조금 소홀히 한다는 것이죠. 원래 아시다시피 파이어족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그 친구들은 이제 40대 한 초중반 정도 파이어 은퇴하는 걸 목표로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들은 일단 우리나라보다 한 3년, 5년 직장에 먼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한 45살 정도 은퇴할 걸 목표로 한다면은 적어도 20년 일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거하고는 좀 다르니까 그 사람들 40대 중반 생각하시면 큰일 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차이점은 그 친구들은 투자를 해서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으로 뭐 완전히 대박을 내서 한다는 게 보다는 자기 일에 엄청 집중해 가지고요. 우리나라와 달리 그쪽에는 이제 성과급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집중을 해서 성과급을 왕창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한 4, 5년 동안 자기들이 한참 돈을 벌 수 있을 때 많은 성과급을 받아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은퇴를 하면서 투자를 해서 살아가겠다는 것. 그게 이제 주로 파이어족의 개념인데, 우리는 그것보다는 먼저 투자를 해서 돈을 일단 젊었을 때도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것이 파이어족처럼 생각돼서요. 그런 부분이 조금 유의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선후가 이제 좀 뒤바뀐 느낌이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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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답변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노후 준비는 이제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답변이 예상된다고 말씀하셨듯이, 이거는 뭐 이전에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복지국가의 모토가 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앞으로의 100세 시대의 노후 준비는 역시 요람에서 무덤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는 당연히 지금 듣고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은 뭐 지금 순간부터이죠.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도 일찍부터 좀 준비를 해주자는 것입니다. 일찍 시작하면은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슨 시험이든지 1회 시험은 쉽습니다. 자산운용 이전에 운용 전문 인력 자격증 시험도 있었는데요. 1회 시험은 거의 다 통과했어요. 근데 갈수록 어려워져 가지고 뒤에 갈수록 힘들었는데요. 그것처럼 일찍 시작하면은 좀 쉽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예를 들어 어릴 때부터 투자 계좌를 만들어줘 가지고요. 할머니가 용돈을 준다든지 뭐 이렇게 쭉쭉 되는 것을 어릴 때부터 그런 것들로 노후 준비를 해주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이 자녀가 이걸 가지고 돈을 뭐 20대, 30대 되었을 때 돈을 수억 원 번다 이런 게 전혀 아니고요. 자녀가 나중에 20대, 30대를 넘어갔을 때 그리고 평생을 살아갈 때 어떤 스탠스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유대인 같은 경우도 뭐 유대인을 예를 들어서 그렇긴 합니다만은 성인식이 될 때 유대인들은 그 돈을 다 모아서 이제 13세가 되었을 때 돈을 주지 않습니까? 친지들이. 그러면은 이걸 알아서 운용 지멋대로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뭔가를 배우라는 것이죠. 돈을 활용하는 법을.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제 돈에 관한 가장 기본적인 사고가 돈은 모으는 것이 아니라 돈은 불려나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돈은 모으는 것이라는 것이 예금적 사고이고요. 돈을 불려나가는 것이라는 것이 이제 투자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 자녀에게 투자 계좌를 만들어 주시면은 돈을 불려나가는 관점을 처음부터 갖게 되는데 예금적 관점을 갖게 되면은 평생 그 관점을 갖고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당연히 <laughs> 지금 준비하시는 거이고요. 들으시는 순간부터 준비를 하시는 건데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그런 관점으로 준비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노후가 됐을 때 요즘 성인 자녀 리스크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리스크로부터도 좀 피할 수도 있고 그게 여러분들의 노후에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예, 그런 부분이 꼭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특별히 말씀드린다면 최근에 이제 아시다시피 청년 재산 형성에서 7% 뭐 금리에서 이제 정부가 이제 안을 내서 나왔지 않습니까?
아, 청년 도약 계좌 같은 걸. 예.
예. 저는 뭐 그 정도 금리면은 뭐 아주 베스트입니다. 사실은 좋은데요. 그 정책도 좋고 그런데 저는 그거에 가장 우려하는 점이 이런 부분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거 자체 몇 년 동안은 좋을 수가 있는데 젊은 사람들에게 있어가지고 어떤 관점을, 예금적 관점을 자꾸 심어준다는 것입니다. 예금의 세계는 확실한 것을 추구하는 세계예요. 확실한 것을 추구하는 세계는 나이 든 사람이 추구하면 돼요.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조금 불확실하지만은 훨씬 파이가 큰 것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 젊은 사람들의 세계이거든요. 뭐 트러스톤도 처음부터 성장할 때 그랬겠죠. 확실한 것을 추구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불확실하지만은 잠재성이 있는 것을 추구한 것인 것이고요. 마찬가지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보이는 이런 것보다도 불려나가는 관점, 그걸 자녀들에게 이렇게 그 관점을 처음부터 심어주는 것이 여러분들 자녀가 노후 준비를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